자, 드디어 그들이 왔다! 청춘경찰로 새롭게 인사드리는 우리 박서준 씨 그리고 강하늘 씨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아이고, 드디어 오셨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앞으로 오시면 좀 이 뜨거운 태양 아래서 많은 분들 함께 하셨는데 인사 한 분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많이 더우셨죠?
둘, 셋, 둘, 둘, 둘.
아, 자, 감사합니다. 예, 저희 청년경찰에서 왔고요. <laughs> 저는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희열이라는 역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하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그리고 강하늘 씨가 1등이시고. 모르셨어요? 아직 못 접해보셨구나.
뭐죠? 그게?
웃을 때 치아가 가장 많이 보이는 배우 1등. 축하드립니다. 맞죠? 네, 맞. 무표정에서 갑자기 해맑은 100만 불짜리 미소로 바뀌는 거 한 번만 부탁드려도 돼요?
왜 그래요?
예, 딱 자, 무표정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밝은 미소로 하나, 둘, 셋. 아, 아름답다. 네. 이 밝은 미소가 입대 후에도 이어져야 될 텐데 말이죠.
왜 그래요?
그죠? 네.
무표정하게 만들지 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두 분의 영화 그 호흡이 역대급이라고 들었어요. 그죠? 어떤 캐릭터를 맡고 계신지, 서준 씨는 어떤 캐릭터를 영화 속에서 담당하고 계시나요?
네. 아, 영화 속에서요?
예.
저는 이제 말보다는 좀 행동이 앞서고 뭔가 되게 순수하고 좀 되게 상반돼 있는 캐릭터인데 영화 한 중간이 지나가면은 되게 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어떤.
네네네. 네. 네. 상반되게 가다가 결국에는 하나의 또 일치가 되는, 하늘 씨는 어떤 역할?
네네네. 네.
저는 이제 서준이 형의 캐릭터와 반대로 행동보다 말이 앞서고, 배운 것만 많고, 그래서 머리만 이제 앞서 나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네네. 그래요. 예, 말이요. 네네네. 아, 그런 역할이군요.
네.
강하늘 씨의 너무나도 아름다운 미소와 밝은 표정 보셨는데, 하늘 씨가 생각하기에 우리 서준 씨의 매력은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두 분의 케미가 너무 좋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섹시함 가득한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사전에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전에 그 행운의 주인공 5팀을 좀 선별을 해봤어요.
아, 네네네.
저 뒤에 특별석으로 좀 배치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리 두 분 오랫동안 붙여보는 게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5분 사진 촬영할 건데, 그 전에 이 뽑히지 못한 많은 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아쉬움을 조금 달래고자 궁금한 것들, 제가 뽑은 게 대본에 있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제가 몇 가지만 추려봤어요.
아, 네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서준 씨부터 답변을, 요거는 공동 질문입니다.
네.
어떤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네, 요 앞에 저 결혼 3년차 어머니께서 궁금하셨습니다.
어떤 이성이요?
이상형 얘기하는 거죠, 뭐.
저는 되게 이쁘게 웃는 사람 좋아해요.
이렇게 막, 아! 소리 지르는 거 말고 이쁘게 웃는 거.
네. 확실히 봤는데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네. 아, 이런 미소죠. 이런 미소죠. 네.
네네네.
그리고 우리 하늘 씨는요?
저요.
네.
저는 저랑 취미가 비슷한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
취미가 뭔데요?
아,
취미 아르바이트 아니었나요?
<laughs> 아르바이트가 취미예요?
네네.
아, 그래. 아르바이트가 취미고. 같이 신문 돌리실 분 있으시면, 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첫 번째 질문 이렇게.